아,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감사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가 차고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 왜 이때의 감사가 중요할까요? 왜 이때의 감사가 중요할까? 첫 번째로는 이때가 바로 한 해의 중간이기 때문이다. 칠월 첫째 주일은 한 해의 중간입니다. 이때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면 하반기에도 감사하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우리가 어려운 때를 지나왔잖아요. 전 세계적인 그 바이러스 팬데믹 현상이 있었고, 또 우크라이나에서는 전쟁이 여전하고, 또 이러기 때문에 세계적인 경기가 침체가 되어져서 우리가 그 영향 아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나아지는 줄로 믿습니다. 회복되어지고 있어요. 그런 걸 보면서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냥 내내 감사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고, 또 그런 걸 보면서도 여전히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은 하반기도 내내 원망하고 불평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감사라고 하는 것은 이 심리적인 요인이 매우 크다. 그래서 영어의 어원에서도 이 감사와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이 같은 어원에서 나왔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어떻게 심리전을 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 심리를 잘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절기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은 첫 열매가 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본격적으로 수확을 하는 것은 시월 달이나 십일월 달 정도 되면 많은 것을 우리가 수확을 합니다. 요즘에는 뭐 그 하우스가 있어가지고 철이 별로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오월 달이나 유월 달, 칠월 달 되면은 첫 열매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열심히 수고했잖아요. 참 어려운 때 수고했어요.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또 힘도 들고 그런 시기를 우리가 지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그 시기를 지나오니까 첫 열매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첫 열매가 맺혀지기 시작합니다. 하나씩 둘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겨우 이거야. 에고, 이것밖에 안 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 첫 열매의 가능성을 보고서 자꾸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 그래도 이거 주신 거 감사해요.
하나님 이거 주신 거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건강 주신 거 감사, 이만큼 물질 주신 거 감사, 다 감사. 그러면서 자꾸 축복해야 합니다. 그래야 올 한 해가 다 지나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많은 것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선제적인 감사, 이게 중요하다. 처음 이렇게 나와 있는 내가 처음 발견한 그 첫 열매, 그거를 자꾸 감사하고 그거를 자꾸 축복하면서 선제적인 감사를 하는 태도가 매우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시간이 빨리 갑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는 시간이 빨리 가기 때문에 그렇다. 칠월 달 들어서서 여름 행사 다 마치고 나면 갑자기 구월이 옵니다. 그리고 구월이 오면은 어찌어찌 하다 보면 한 해가 저물어 가요. 얼마나 시간이 빨리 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행을 해보면 압니다. 여행을 해보면 갈 때는 시간이 천천히 가요. 올 때는 시간이 빨리 갑니다. 여러분, 이런 것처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뭐 이 청년 때, 학교를 다닐 때, 이런 때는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는지, 얼른 성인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사십 대 넘어서 사십 대가 고비인데 오십 대에 들어서면서부터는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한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반기는 천천히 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칠월 달 넘어서면서부터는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시간의 촉박성이 있다. 우리가 살아갈 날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승부를 낼 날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때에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믿음의 감사를 드리는 겁니다. 더 시간이 지나가기 전에, 더 시간이 지나가기 전에 세월을 아껴서 이때에 우리가 믿음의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선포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지금이 뭔가 잘 돼가지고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승리해가지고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잘 될 줄로 믿고 승리할 줄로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감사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감사를, 그런 믿음을 선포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미네소타라고 하는 주가 있습니다. 거기에 그 천팔백칠십사 년도부터 천팔백칠십칠 년도까지 삼 년 동안 가뭄이 들었습니다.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굉장히 많은 수의 메뚜기 떼가 출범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농작물이란 농작물은 다 갉아먹는 거예요. 먹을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경제 대공황이 찾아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고 절망했습니다. 그런데 그 주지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가 삼 년에 가뭄 때문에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지 내가 다 안다. 메뚜기 떼가 출범해가지고 먹을 것이 없고 우리가 경제 대공황을 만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 살아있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실 것이다. 그러면서 천팔백칠십칠 년 사월 이십칠일 날 하루 동안 온 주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자. 그래서 감사 기도의 날을 선포했어요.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냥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 모여서 또 어떤 사람은 가정에서 그 동일한 시간대에 하루 종일 온 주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기적이 나타났어요. 메뚜기 떼가 며칠 만에 다 죽어버렸습니다. 그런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감사의 기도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중간때쯤에서 하반기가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다. 그건 믿음이 없는 태도예요. 자꾸 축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반기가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반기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우리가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그러면은 하반기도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볼 때는 하나님, 추수감사절이 십일월 달에 있는데 왜 중간에, 중간에 맥추감사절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야, 그 이유가 있구나. 그냥 제가 깨달아지는 거예요. 왜 그 맨 마지막 순간에 어떤 열매를 보고 우리가 감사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막 열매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왜 감사절기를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했을까? 저는 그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칠칠절이 나옵니다. 그 칠칠절이 뭐냐면 그게 맥추절이에요. 그 맥추절을 오순절이라고도 부르고 또 칠칠절이라고도 부른다. 왜 부르느냐? 유월절이 지나고 난 다음에 유월절이 지나고 난 다음에 칠 주가 지나고 난 다음에 이 절기가 오기 때문에 그래요. 오순절, 칠칠절 이게 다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때를 생각해 보니까 유월절의 감격, 구원의 감격, 할렐루야, 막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고 출애굽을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고, 이런 구원의 감격이 어느 정도 시들어질 무렵, 그렇잖아요. 한 칠 주 정도가 지나고 난 다음에 그때 하나님께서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구원의 감격이 어느 정도 사라질 수 있는 그런 시간, 갑자기 또 나태해지고 게으러질 수 있는 그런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감사절기를 거기다가 제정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절기를 광야에서 제정을 하셨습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노예살이를 하고 겨우 이제 나와가지고 광야에 딱 나왔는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도 아니고 이건 광야잖아요. 그 광야에서 사십 년을 이렇게 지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광야 한복판, 아무것도 풀 한 포기도 제대로 없는 그 광야, 물 한 모금도 제대로 얻을 수 없는 그 광야 한복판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줄로 믿고, 할렐루야, 너희들은 그 땅에 들어가서 밀과 보리를 수확하게 될 줄로 믿고, 그리고 너희들은 이 절기를 지키라. 아무것도 없는데 그 약속의 말씀을 들었을 때 얼마나 기뻤을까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여러분? 저는 오늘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광야길을 살아가고 있는 분들 많죠. 교회도 때때로는 광야길을 갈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고해를 지나면서 돌베개를 베고 자는 그런 성도들도 많이 있죠. 그렇지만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도 약속의 말씀을 붙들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지금은 아주 미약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내가 그것을 붙들고 있으면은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내 인생에서 반드시 성취가 된다. 이걸 믿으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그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잖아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돌아오게 하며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마음에 낙심이 찾아오고 절망이 찾아오고 그럴 때마다 우리가 꼭 붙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저는 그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지키며 내가 교회에게, 내가 각 사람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결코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약속의 말씀이 있다는 사실 앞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고 캄캄하고 그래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다는 거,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왜 감사할 제목이 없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노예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죄로 말미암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려주셨잖아요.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십 년 동안 하늘의 만나를 먹이셨던 것처럼 이 인생길 가면서 우리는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것 없어요. 잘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지금 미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하늘의 만나인 약속의 말씀을 매 주간마다, 할렐루야, 또 삼 일 밤 새벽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게 있잖아요. 그걸 붙들고 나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때때로 원수마귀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강한 팔과 능력의 손으로 물리쳐 주셨어요. 우리 인생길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 인생길 살아나가면서 우리 인생길이 순탄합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때때로는 원수마귀가 찾아오고 역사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강한 팔과 능력의 손으로 물리쳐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을 읽든지 어떤 말씀을 읽든지 간에 그 말씀을 오늘에 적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이 오늘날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말씀을 가지고 자꾸 우리 삶에 적용하면 기적이 나타납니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적용을 해보니까, 맥추 감사절에 적용을 해보니까 또 한 해의 그 이제 중간을 지나면서 하나님이 감사절기를 제정하신 이유를 적용해 보니까 이런 거예요. 감사 생활에 힘쓰라. 감사 생활에 힘쓰라. 구원의 기쁨이 어느 정도 다 사라져가고 있는 이때에 감사 생활에 힘쓰라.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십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그랬어요. 제가 저 말씀을 보니까 감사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복을 주신 대로. 그래서 여러분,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은 많이 받은 대로, 은혜를 적게 받은 사람은 적게 받은 대로 힘을 헤아려.
힘을 헤아려라고 하는 말은 어떤 거예요? 최선을 다하되 절대로 무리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뭡니까? 자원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원하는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 자원하는 마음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 절의 말씀을 또 한번 보겠어요. 시작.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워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유월절이 지났어요. 그렇죠? 유월절이 지났어요. 구원에 막 감격에 막 하게 들떠 있다가 한 주 한 주 한 주 지날 때마다 일곱 주를 자꾸 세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가서 또 세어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자꾸 세는 거예요. 뭡니까? 아, 한 일곱 주가 지나면 맥추 감사 절기가 시작되는구나. 할렐루야. 이것처럼 자꾸 센다는 말은 오늘의 적용해 보면 이런 거죠. 감사 제목 찾기. 자꾸 세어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감사의 제목이 무엇인지를 자꾸 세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들은 이 맥추절에 성전을 향해서 나오면서 감사로 이렇게 춤을 추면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얼마나 달라요. 확실히 신앙생활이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우리 교회에 저 멀리서 다른 곳에서 신앙생활 하시다가 우리 교회 얼마 전에 등록하신 노 권사님이 계십니다. 그 권사님은 여기 지역사회에 와가지고 교회를 정하지 못했어요. 그, 그러다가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에 이제 등록을 하셨는데, 제가 그분한테 참 놀란 것이 있어요. 뭐냐면 그 교회를 나가지 못했던 그 기간 동안에 자기가 드려야 될 주일 헌금, 십일조, 뭐 자녀를 위한 헌금, 감사 헌금 이런 것들을 쭉 모아다가 새로 나온 교회가 무척이나 생경했을 텐데, 잘 적응하지도 않았을 텐데, 그래도 그 교회나 이 교회나 다 내 아버지 집, 할렐루야. 내가 어디 있든지 간에 다 내 아버지 집. 그래서 내가 교회를 정했으니 그 내 아버지 집 앞에 그 물질을 드리면서 감사를 표현하는 거예요. 제가 속으로 그랬어요. 제가 목사지만 당신이 신앙의 선배입니다. 당신 같은 분이 정말 신앙의 어머니입니다. 다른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든 여기서 신앙생활하든 상관이 없어요.
그 신앙생활이 어땠는지를 우리가 쫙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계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찬송가 삼백일 장에 보면 이런 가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권사님을 사랑하시고 형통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그와 같이 형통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신앙의 모범을 잘 따라 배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면 맥추 감사절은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여러분, 저 말씀을 잠깐 저기에 보게 되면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은 너하고 연관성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는 그 가운데서 소외되어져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나하고 연관성 있는, 나하고 연관성 있는 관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이 있고 소외된 분들도 많이 있어요. 이게 다 어떻게 한 교회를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가 머리세요. 할렐루야. 우리는 그분의 지체인 거예요. 우리는 그분의 지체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조금 가졌다고 많이 배웠다고 또는 사회적인 지위가 높다고 절대로 교회 안에서는 교만하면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는 다른 것 가지고 교만하면 안 됩니다. 믿음은 자랑해도 돼요. 그렇지만 다른 거 가지고 자랑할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나니 그건 뭐냐면 그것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세 번째로 보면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여러분 십일 절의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시작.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교회 안에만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교회 밖에도 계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도, 들판에서 예배를 드려도, 산에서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으십니다. 그렇지만 택하신 곳에서 드리는 공적인 예배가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언제나 신앙생활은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면 나가서 그거는 사회운동하면 되는 거예요. 늘 언제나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 교회를 존중히 여기고 이거 하나님 택하신 곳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여러분 그 교회를 사랑하고 잘 섬기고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시작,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우리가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안 하기 시작하면 교회가 힘을 잃고 교회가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과 사명을 상실해 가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이 세상에서는 교회를 공격하고 이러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어떻게 교회를 중심으로 항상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날이 다가올수록 우리는 점점 교회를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위대한 그 신학자인 불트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감사라고 하는 시를 이렇게 썼어요. 나의 구원자이신 주님께 감사하라. 모든 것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라. 기도에 응답하여 주심에 감사하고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 주님께도 감사하라. 고통을 주셔도 감사하고 즐거움을 주셔도 감사하라. 길가에 피어난 장미에도 감사하며 그 장미에 가시가 있음도 감사하라. 기쁨을 주심에 감사하고 슬픔이 찾아와도 감사하라. 하늘의 평화를 주시고 내일의 소망을 주심에 항상 감사하라. 여러분, 한 해의 중반절에 여러분 감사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